지각동사라고 이렇게 이름을 붙이는 이유가 있습니다. 문장의 맨 앞에 이렇게 ing로 시작하면 주어와의 관계가 능동이라. 자, 요게 이제 참 시험에 잘 나오는 문장들입니다. 자, 분사라는 말은 동사에 자, ing가 붙어서 현재 분사라고 합니다. 자, 그 다음에 동사에 ed를 붙여서 이게 이제 규칙 변화인 경우는 그렇고요. 뭐 불규칙인 경우에는 뭐 en도 있고 뭐 등등등 좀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만, 자, 얘 이름을 뭐라고 하느냐? 과거 분사라고 합니다. 일단은 이름 아셔야 돼요. 모양과 이름이죠. 그래서 ing는 현재 분사, 우리 요놈을 이제 피피라고 쓰기도 합니다. 어, 피피. 뭐 피피라고 쓰셔도 되고요. 어, 읽을 때는 저는 보통 피피라고 읽고 생긴 게 이렇게 생겨서 어, 이렇게 쓰는데 어쨌든 뭐 피피, 과거 분사, 어, 이렇게 되는 것인데요. 자, 분사는 뭐냐? 분사는 형용사입니다. 동사가 뭘로 바뀐 거야? 어, 형용사로 바뀐 거를 분사라고 합니다. 두 가지로 나눠져 있죠. 이게 하나는 현재 분사, 하나는 과거 분사, 이렇게 되는 것이죠. 형용사는 예를 들면 이런 거 있죠. 해피. 이런 게 형용사잖아. 맞니? 근데 이런 형용사들 말고 예를 들면 falling도 형용사예요. 이게 떨어지고 있는 이거든. 그 다음에 fall, fell, fallen이라고 해서 이 fall의 과거 분사, 요게 떨어진 이거든. 행복한도 형용사야. 써볼까? 어, 행복한, falling 이것도 형용사입니다. 떨어지고 있는. 알겠니? 그 다음에 fallen 이거 이제 떨어진이죠. 떨어지고 있는, 떨어진 이거 다 형용사잖아. 근데 그냥 해피는 처음부터 해피였지만 falling이라든가 fallen 같은 경우는 이 fall이라고 하는 동사에서 온 거잖아. 이 fall이라고 하는 떨어지다라고 하는 동사에서 온 형용사. 우리 요런 놈들을 뭐라고 한다고? 어, 분사라고 한다고. 어, 분사는 뭐다? 동사가 형용사로 바뀐 거다. 어, 근데 모양은 두 가지다. 이렇게 된 거죠. 동사에 ing 붙는 이 현재 분사라고 하는 것은 어떤 의미를 가지고 있느냐? 자, 이게 중요합니다. 현재 분사는 능동의 의미가 있어요. 능동의 의미. 자, 그 다음에 과거 분사는 뭐의 의미가 있어? 그렇죠. 수동의 의미가 있어요. 현재 분사는 능동의 의미, 예, 과거 분사는 수동의 의미가 있습니다. 자, 우리 동사는 뭐뭐 하다잖아. 그죠? 자, 그러면 ing가 붙어서 현재 분사가 되면, 즉 능동의 의미를 가질 때는, 자, 이게 해석이 어떻게 되느냐? 뭐뭐 하게 하는, 이렇게 해석이 돼요. 자, 그 다음에 수동의 의미를 가질 때는 해석이 어떻게 되느냐? 뭐뭐 된, 뭐뭐 해진, 요렇게 해석이 됩니다. 지금 보시면 지금 여러 가지 동사가 있습니다. 이 동사의 뜻을 먼저 아셔야 돼요. 동사가 전부 다 지금 브이티라고 돼 있습니다. 우리 이걸 무슨 동사? 그렇죠. 타동사라고 합니다. 어, 타동사는 목적어를 가지는 동사죠. 맞습니까? 자, 그러면 exhaust라고 하는 동사의 뜻은 뭐냐? 그렇죠. 지치게 하다입니다. 맞습니까? 자, 그 다음에 서프라이즈는 뭐야? 그렇죠. 놀라게 하다죠. exhaust 지치다 아니야. 알겠니? 얘들아, 지치게 하다라고 타동사잖아.
Surprise, 놀라게 하다야. 놀라다 아니라니까? 놀라게 하다라고 해야 돼. 타동사면 목적어를 가져야 돼. 예를 들면 이런 거 있잖아.
He surprised me.
이렇게 써야 되는 거죠. 그가 놀라게 했다, 나를. 이렇게 돼야 되는 거지. 그렇죠. 그러니까 놀라다 이러면 안 된다고. 그는 놀랐다가 아닙니다. 그가 놀라게 했다, 나를. 목적어를 취할 수 있어야 돼. 타동사야 돼. 해석이 놀라게 하다. 이렇게 해석이 돼야 되는 거죠. 자, 그 다음 annoy는 뭐야? 어, 화나게 하다죠. Bore 뭡니까? 지루하게 하다입니다. Confuse, 혼동시키다. 자, 그 다음에 disappoint, 실망시키다. 그 다음에 convince, 확신시키다. 최소한 이 정도 동사는 아셔야 됩니다. 어, 입시 영어에서 이 정도 동사는 기본입니다. Embarrass 뭐야? 당황하게 하다죠. Interest, 흥미를 일으키다죠. 흥미롭게 하다. Excite, 신나게 하다지. Satisfied 뭡니까? 그렇죠. 만족시키다입니다. Please, 기쁘게 하다입니다. 이렇게 일단 동사의 뜻을 아셔야 되고요. 자, 그럼 다시 갑니다. 현재 분사, 즉 능동의 의미일 때는 뭐뭐 하게 하는, 과거 분사 피피일 때는 어, 수동의 의미, 즉 뭐뭐 된, 뭐뭐 해진으로 해석이 된다고 했습니다. 자, 하나 볼까? Surprise로 볼게요. 자, surprise라는 동사에 ing를 붙이면 어떻게 됩니까? 그렇죠. Surprising이죠. 자, 그럼 얘는 무슨 뜻이라고? Surprising, 놀라게 하는이죠. 놀라게 하다, 놀라게 하는. 그쵸? 에, 놀라게 하는입니다. 이렇게 되는 것이고요. 그 다음에 surprise의 과거분사 surprised는 수동의 의미, 즉 놀라게 하다에서 pp, surprised는 뭐야? 그렇지, 놀라게 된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surprise라는 동사에서 온 형용사인데 그게 능동의 의미를 가질 때는 뭐뭐 하게 하는이고 수동의 의미를 가질 때는 뭐뭐 하게 된이니까 해석이 다른 겁니다. 자, 그 다음에 분사는 형용사라고 했는데요. 형용사는 무슨 역할을 합니까? 그렇죠. 명사를 수식하거나 보어 자리에 오는 게 형용사의 역할입니다. 분사도 형용사니까 뭐를 할 수 있다? 어, 명사를 수식할 수 있습니다. 아니? 그 다음에 뭐 할 수 있어? 그렇죠. 보어 자리에 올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분사는 동사에서 나온 형용사고 형용사니까 명사 수식, 보어 자리에 올 수 있다. 어, 이렇게 되는 것이죠. 명사를 수식하는 경우를 한번 예를 한번 들어볼게요. 자, surprising, 놀라게 하는인데, 자, 만약에 여기에다가 내가 surprising 다음에 news라고 썼어. Surprising news. 이거 무슨 뜻이니? 놀라게 하는 뉴스지. 놀라게 하는 뉴스, 놀라운 뉴스죠. 가능하죠. 가능합니다. Surprising 다음에 내가 이렇게 people을 썼어. 자, 그러면 이건 무슨 뜻이야? 놀라게 하는 사람들이죠. 놀라운 사람들이지. 되니? 되죠? 어, 됩니다. 자, 그 다음 surprise 들어볼게요. Surprised. 자, surprised news. 자, 이렇게 썼습니다. 자, 놀라게 된이죠. 놀라게 된 뉴스, 놀란 뉴스. 돼, 안 돼? 안 되죠. 그건 이상합니다.
Surprised people. 자, 이건 무슨 뜻입니까? 놀라게 된 사람들, 놀란 사람들 가능하죠. 됐습니까? 자, 그래서 우리가 분사가 명사를 수식할 때는 뭐뭐 하게 하느냐 아니면 뭐뭐 된 거냐에 따라서, 그렇죠, 해석이 달라지고 그에 따라서 맞는 경우도 있고, 그렇지, 이상한 경우가 있습니다. 어색한 경우가 있습니다. 그래서 surprised news 이렇게 하는 것은 어색하다 이렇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기본적으로 해석을 해보셔야 됩니다. 사실은 현재 분사가 능동의 의미만 있는 건 아닙니다. 진행의 의미도 있습니다. 그리고 과거 분사도 수동의 의미가 사실 제일 중요합니다. 어, 중요한데 수동의 의미만 있는 건 아니고요. 어, 완료의 의미도 있습니다. 능동이냐 수동이냐라고 할 때는 지금처럼 서프라이즈 같은 동사, 즉 타동사일 때 능동의 의미가 있을 수 있고 또 타동사일 때 수동의 의미가 있을 수 있어요. 기본적으로 이 동사를 기준으로 생각하시면 돼요. 그러니까 이 동사를 외우시고 어, 이 동사의 의미를 안 상태에서 지금 제가 방금 했던 것처럼 뭐뭐 하느냐 아니면 뭐뭐 되느냐, 그래서 이 부분이 다시 한번 강조하지만 분사에서 제일 중요한 부분입니다. 능동과 수동의 의미. 자, 근데 분사가 어, 진행의 의미를 가질 때, 즉 현재 분사가 진행의 의미를 가질 때도 있어요. 이때는 해석이 어떻게 되느냐, 어, 뭐뭐 하고 있는입니다. 그 다음에 완료의 의미를 가질 때도 있습니다. 그럼 이거 무슨 뜻입니까? 뭐뭐 된입니다. 말 그대로 완료됐다는 거죠. 어, 뭐뭐 된의 의미로 어, 해석을 될 수 있습니다. 이때는 이 동사가 자동사일 경우입니다. 자동사는 아이엔지일 때 진행의 의미고 뭐뭐 하고 있는, 자동사는 피피로 쓰면 완료의 의미고 뭐뭐 된의 의미다. 뭐뭐가 완료된, 말 그대로 완료의 의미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아까 봤던 요겁니다. 폴 같은 경우. 폴은 떨어지다죠. 떨어지다라고 하면 어, 뒤에 목적어가 필요 없습니다. 그렇죠. 어, 공이 떨어진다. 아니, 나뭇잎이 떨어진다. 다른 말이 필요 없는 겁니다. 그래서 주어 동사만으로 가능한 자동사가 되는 것이죠. 그래서 폴은 자동사입니다. 그래서 자, 우리가 자동사에 아이엔지가 붙으면 뭐뭐 하고 있는, 맞니? 그래서 폴링이 떨어지고 있는 이렇게 되는 것이고요. 어, 그 다음에 자동사 요놈의 피피형은 과거 분사니까 완료의 의미고 뭐뭐 된 해서 떨어지게 된, 뭐 떨어진 이렇게 해석하면 되는 것이죠. 폴링 다음에 leaves를 썼습니다. 그러면 무슨 뜻이니? 떨어지고 있는 나뭇잎 이렇게 되는 거죠. 폴른 leaves는 뭐죠? 떨어진 나뭇잎이지. 자, 해서 어, 분사의 의미 어, 일단은 이걸 다 봤습니다. 능동, 수동 이 부분이 훨씬 중요합니다. 능동과 수동을 어, 한 나누는 요게 정말 중요합니다. 능동 의미 뭐뭐 하게 하는이다. 어, 수동의 의미 뭐뭐 된, 뭐뭐 해진이다. 다시 한번 요거를 뭐 강조를 할게요. 어, 분사가 형용사니까 명사를 수식한다 이렇게 돼 있죠. 그래서 명사를 수식할 때는 어, 지금처럼 해석으로 구분을 하시면 돼요. 어, 마지막으로 요 보어 자리에 쓰이는 분사 요것만 보고 끝내겠습니다. 자, 보어 자리에 쓰이는 분사의 의미. 자, 우리가 보어 자리라고 하면 두 가지가 있습니다. 주어 동사 다음에 나오는 보어가 있고요. 그 다음에 주어 동사 어, 목적어 다음에 어, 보어가 있죠. 보어 자리에 분사가 오면, 즉 ing가 오잖아. 그러면 이때는 주어의 능동이죠. 그 다음에 이 자리에 피피가 오잖아. 그럼 이때는 뭐야? 주어의 수동입니다. 자, 보어라는 말 자체가 우리가 주어 동사 다음에 나오는 보어는 주어를 보충해 주는 거기 때문에 어, 요 자리에 ing가 오잖아. 그러면 이때는 뭐라고? 어, 주어의 능동이죠. 그 다음에 이렇게 되면 뭐라고? 주어의 수동인 겁니다. 자, 그 다음에 목, 주어 동사 목적어 다음에 나오는 보어는 자, 요 자리에 여기서도 어, ing가 올 수도 있고 어, 피피가 올 수도 있는데 ing는 목적어의 능동이죠. 자, 요거는 목적어의 능동 이고요. 자, 피피는 뭐겠니? 목적어의, 그렇죠. 어, 수동의 의미를 나타낼 수 있는 겁니다.
She saw Tom.
이렇게 해볼게요. 자, 그녀는 보았다. 자, 톰이 뭐 하는 걸 봤니? Repair the car. 어, 그 차를 뭐 하는 것을 봤어? 그렇죠. 고치는 것을 어, 보았다. 이렇게 되는 거죠. 우리가 이제 이 지각동사라고 하는 동사, 요놈이 어, 뒤에 동사 원형이 올 수 있죠. 맞습니까? 그래서 주어, 동사, 목적어, 어, 보어 이렇게 되는 겁니다. 물론 이렇게 쓸 수 있는 거죠. 음. 여기에 repairing 이렇게 쓸 수 있는 겁니다. Repairing the car 이렇게 할까요? 어, 이렇게. 자, 그러면 자, 그녀가 봤는데 뭘 본 겁니까? 어, 탐이 그 차를 수리하는 걸 본 겁니다. 자, 목적어 다음에 보어 자리에 어, ing가 왔잖아. 그때는 목적어의 능동이라고. 목적어의 능동. 즉 목적어가 동작을 하는 거다 이 말이야. 그치? 즉 탐이 뭐 하는 거야? 그렇죠. 어, 자동차를 수리하는 겁니다. ing 형태가 와야 되겠죠. 여기에 repaired라고 하는 피피형을 쓰면 안 되는 겁니다. 맞습니까? 자, 근데 이렇게 할 수도 있습니다. She saw the car repaired. 자, 물론 이거는 뭐 by Tom은 사실 있어도 되고 없어도 됩니다. 요거는 이제 어떤 상태입니까? 음, 그녀가 봤어요. 맞습니까? 어, 봤는데, 자, 차가 목적어죠. The car이 목적어입니다. 즉, 차가 repair 하는 게 아니고 repair 되는 거야. 맞니? 즉, 보어 자리에 repaired, 자동차가 수리가 하는 게 아니고 수리가 되는 거잖아. 즉, 수동의 의미를 써야 되는 거니까 repaired라는 지금처럼 피피, 즉, 과거분사 형태를 쓰셔야 됩니다. 물론 이것도 여기에 repairing이라고 쓰면 될까 안 될까? 당연히 안 되겠죠. 어, 이렇게 쓸 수는 없는 겁니다. 자, 오늘도 여러분 어, 수고 많으셨습니다. 자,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